고객 돈 105억여 원을 횡령한 혐의로 신용협동조합 직원이 구속됐습니다. 이 직원은 340개가 넘는 계좌를 마음대로 손댔지만 고객들은 전혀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송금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조합원 수 1,000명이 넘는 남해의 한 신용협동조합입니다. 25년 동안 이곳에서 근무한 49살 장모 씨는 고객들이 믿고 맡긴 돈 105억 원 상당을 수십 년간 빼돌렸습니다. 피해 고객만 155명의 계좌는 모두 347개에 이릅니다. 올해 3월 다른 직원이 전산상과 실제 금액이 차이가 나는 것을 발견하기 전까지는 피해 사실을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고객이 돈을 맡겨 통장을 발행할 때 가짜로 금액을 적어 발행하고 돈을 빼돌렸기 때문입니다. 통장 표지에는 자신의 진짜 계좌번호가 적혀 있지만 안에는 같은 금액을 맡긴 다른 사람의 엉뚱한 계좌가 찍혀져 있었습니다.
그 예탁자의 일정한 이자는 그때그때 꼭 지급을 해왔습니다. 그런 상으로 계속 되다 보니까 예탁자는 이자를 받으니까 자기 계속 정상되어 있는 걸로 생각하고.
신협 측은 장 씨가 횡령 사실을 숨기기 위해 105억 원 상당을 이른바 돌려막기에 활용했고 이 가운데 25억 원을 개인적으로 썼다고 설명했습니다.
조합원들한테 피해가 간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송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빨리 법률적인 검토를 마쳐서 지급할 수 있는 부분은 빨리 지급을 하고.
경찰은 장 씨를 횡령 혐의로 구속하고 고객들을 상대로 추가 피해 여부를 수사할 계획입니다. KBS 뉴스 송금환입니다.